코딩교육 다섯 번째 시작하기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코딩교육 아이들과 함께 할 때 제가 지난 시간에 잠깐 알려드렸던 것처럼 code.org 그리고 코드클럽에 있는 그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이들하고 이 코딩 교육을 해보세요. 굳이 블록형 코딩을 이제 뭐 다른 외부에 있는 사람들한테, 강사들한테 맡길 필요는 없어요. 집에서 아이들과 같이 해보셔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서 내가 잘 모르는 거 있으면 아이들이랑 같이 고민하면서 그렇게 풀어보면 되죠. 그러면서 아이들과 관계도 훨씬 더 좋아지게 될 겁니다. 시작하는 부분들 중에서 제가 한 가지만 좀 팁을 드리면은요. Hour of Code라는 게 code.org 프로그램 안에 있어요. code.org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Hour of Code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은요. 제가 한번 이렇게 잠깐 보여드릴까요? code.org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그 Hour of Code라는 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해두시면은요. 로그인을 해두시면 내가 했던 것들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것들, 하지 않은 것들이 쭉 분간이 되기 때문에, 정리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좋고요. 예, Hour of Code를 클릭을 하시면은 Hour of Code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이쪽으로 쭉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 Hour of Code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 그러면 말 그대로 아워, 시간, 코딩하는 한 시간을 의미를 해요. Hour of Code는 한 시간만 사용을 해서 코딩을 하는 게 어떤 건지를 한번 경험을 해봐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라든지 뭐 스타워즈라든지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안나 엘사, 겨울왕국의 캐릭터들이죠. 이런 캐릭터들을 집어넣어서 요 내용들을 1시간 정도에 걸쳐서 이제 코딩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unplugged 활동, 뭐 블럭형 코딩, 뭐 physical 웹 프로그래밍, 파이썬 뭐 이런 것들 쭉 써놨는데 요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쭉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하면 되는데 집에서 이것들을 다 하기가 좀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여기까지 unplugged 활동하는 거하고 블럭형 코딩까지는 그냥 집에서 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code.org 쓰는 거하고 스크래치 사용하는 거 이런 부분들까지는 그냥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아두이노 그리고 이제 웹 프로그래밍 이쪽은 사실은 그냥 지금으로 따지면은요, 조금 여기까지는 꼭 해야 되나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저 스스로도 아이들이 여기까지는 꼭 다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그냥 재밌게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관심이 있는 아이들은 아두이노라는 걸 사용을 해서 어떤 피지컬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물리적인 것들, 밖에 있는 불을 켠다든지 아니면 모터를 움직인다든지 드론을 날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이 아두이노라는 이 보드예요. 이 보드를 사용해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모터를 움직이든지 소리를 내게 한다든지 뭐 밝게 한다든지 어둡게 한다든지 선풍기를 돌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가능해지는 것들이죠. 그리고 웹 프로그래밍 쪽 HTML, CSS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어떤 서버 쪽 관련된 이런 것들을 쭉 진행을 하면서 IoT하고 같이 연결을 하고 파이썬 프로그램까지 할 수 있으면은 아마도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중고등학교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여기까지 해서 다 맞춰지게 될 것 같아요. 이것까지 다 맞춰지게 되면은 이 아이가 고등학교를 나온 다음에 직접 혼자서 뭘 하든지 혹은 대학에 가서 좀 더 깊은 공부를 하든지 다른 종류의 프로그래밍하고는 상관없는 다른 종류의 어떤 전공을 가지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 프로그래밍 능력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아주 중요한 스킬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같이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디 갔죠? 네, Hour of Code 요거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제가 코드클럽에 보면은 이게 좀 있어요. 했었던 것들이 제가 다 하지는 않고 하나만 잠깐 보여드렸는데 보면은 뭐 마인크래프트 같은 경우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돼 있고 뭐 하나를 선택을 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설명에 따라서 한 단계씩 1단계, 2단계 쭉 하나씩 진행을 해 나가면 돼요. 그리고 각각 진행을 해 나가면서 설명이 쭉 나오게 됩니다.
My name is Jens Bergensten, but I'm better known as Jeb. I'm the lead developer of Minecraft.
자, 이 마인크래프트를 가지고 뭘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간단하게 실행하면 앞으로 이동, 두 번째 앞으로 이동 명령을 더해서 양에게 도달하세요. 이 친구가 한 칸, 두 칸 앞으로 이동해서 양한테 가라는 거죠. 실행하면 앞으로 이동, 그 다음에 여기 앞으로 이동이 하나가 더 있으니까 이렇게 가져다 두면 앞으로 이동이 두 번이 되겠죠. 한 칸 이동, 두 칸 이동. 그러면 양 앞으로 갈 거예요. 실행을 누르면은 두 칸 앞으로 가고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작동을 했다라는 걸 이렇게 알려주죠. 자, 그리고 코드 보기, 리플레이 계속하기, 계속하기 해서 이 다음번 2번 퍼즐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단계씩 쭉 진행을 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뒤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어려워지기는 해요. 그런데 여기서 여기까지 끝까지 가는 게 대략 1시간 정도면 된다는 얘기예요. 1시간 정도. 1시간 아이와 함께 Hour of Code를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그걸 하면서 여러분들이 풀지 못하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요. 자, 풀지 못하는 부분이 생겼다고 해서 이거를 굳이 뭐 낙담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는 거죠. 나중에 또 하면 되니까. 나중에 또 하면 되니까. 내가 여기 로그인 해두면은 내가 했던 부분, 틀렸던 부분, 하지 못했던 부분, 어디까지 했는지 이게 다 나중에 표시가 되거든요. 거기 가서 또 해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는지 이런 걸 막 찾으면 돼요. 퍼즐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고 redstone 3개를 채굴하라 그랬는데 하나, 둘, 두 칸 간 다음에 앞에 하나를 한 칸 가고 두 칸 간 다음에 블록 파괴를 하면은, 그렇죠. 한 칸 가고 두 칸 블록 파괴하면 여기서 redstone을 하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용암으로 떨어지지 말라 그런 걸 보니까 이거를 하면 아래쪽에 비어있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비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돼서 비어있는 경우가 있어서 떨어지면 죽어요. 떨어지면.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을 해서 만약에 용암이 앞에 있으면 어떻게 할 건지, 조약돌을 바닥에 놓고 이렇게 건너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진행을 같이 해보세요. 같이 하나씩 하다 보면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하고 서로 어떻게 하는 게 이 답을 찾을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재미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을 겁니다. 코딩 교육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면 돼요. 아이들한테 필요한 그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코딩이라는 건 미래에 있어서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가르치긴 가르쳐야 되는데 실제로 내 아이가 대학생이 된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 어떤 기술이 필요할지 그것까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미래니까. 그걸 이미 우리가 다 안다 그러면은 차라리 그 예지 능력을 가지고 로또를 사는 게 나을 거예요. 자, 그건 우리가 알 수 없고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프로그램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능력들이 있어요. 자, 반복을 한다든지 어떤 조건, 특정한 조건에 움직이게 한다든지 머릿속으로 이걸 순서대로 구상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이 능력들을 가지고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야. 컴퓨터에 명령을 내리는 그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으면은 이 아이는 프로그래머가 아니라 다른 어떤 종류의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수학자가 되건 물리학자가 되건 혹은 엔지니어가 되건 그것도 아니면 글을 쓰는 사람이거나 사진 기자거나 혹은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거나 심지어 어떤 기사가 되거나 그런 것들을 할 때도 이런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원하는 정보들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편집 작업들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은 점점 더 키워지게 된다는 거죠. 사실은 코딩 교육은 그런 데 있어서 필요한 교육이어야 돼요. 그래서 코딩 교육은 프로그래밍 교육보다는 차라리 디지털 literacy 쪽에 조금 더 가까워요. 디지털 기계들을, 디지털 세상에 많이 존재하는 이것들을 내가 어떻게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찾아낼 수 있느냐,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협력하면서 살아갈 수 있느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저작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호하면서 내가 원하는 정보들을 어떻게 얻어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이런 것들을 배우고 이런 것들을 실제로 적용해 보는 것, 이런 게 코딩 교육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조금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이 안에 있는 것들 하루아침에 다 되지는 않을 거예요. Hour of Code부터 시작을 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아이들과 함께 진행을 해보시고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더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도 문재인 정부에서 올해가 이제 적어도 상반기가 지나기 전에, 이제 2월이니까요. 뭔가 또 교육에 대해서 그리고 코딩 교육에 대해서 새로운 어떤 지침들을 또 내어놓지 않을까, 이런 생각, 이런 기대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처음 코딩 사이트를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처음 코딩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제가 올려놓는 그 글들을, 동영상들을 쉽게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유튜브 동영상 구독을 해주시면은 제가 만들 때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지금 올리고는 있는데 코딩 교육에 관련된 그런 기초적인 내용들과 함께 조금 어느 정도 공부를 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파이썬과 그리고 지금 인공지능 관련된 그런 내용들도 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부담 없이 쉽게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